철강업체 포스코가 주력 사업에서 경쟁업체에 밀리고 차세대 먹거리 사업은 존재감이 없는 이중고를 겪고 있습니다. 포스코는 2009년 조강 생산량 3,110만 톤으로 세계 3위를 차지한 바 있는데요. 2016년 중국 5위 철강업체 바오산 강철과 11위 우한 강철이 합병해 탄생한 바오그룹에 밀려 세계 5위에 머물렀습니다. 설상가상으로 포스코는 2017년 조강 생산량 4,229만 톤으로 6,539만 톤을 기록한 바오그룹에 크게 뒤처지는 신세가 됐습니다. 포스코 주력 사업에 빨간불이 켜진 가운데 지난해 7월 취임한 최정우 포스코그룹 회장은 취임 100일을 맞은 지난해 11월 이른바 100대 개혁 과제를 발표해 눈길을 모았는데요. 100대 개혁 과제 핵심은 포스코가 오는 2030년까지 2차 전지 소재 사업의 세계 시장 점유율을 20%로 끌어올리겠다는 겁니다. 이에 따라 포스코는 올해 4월 포스코그룹의 2차 전지 소재 음극재 업체 포스코켐텍과 양극재 제조업체 포스코 ESM을 합병해 2차 전지 산업에 본격적으로 뛰어들 예정이고 2021년에는 칠레에서 삼성 SDI와 합작 법인을 설립해 전기차용 고용량 양극재를 생산한다는 야심찬 목표를 세웠습니다. 그러나 업계에서는 포스코와 삼성 SDI의 협력에 대해 회의적인 시선을 보내고 있는데요. 포스코가 제휴를 통해 기술 확보가 어디까지 이뤄질지 미지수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코스닥 상장업체 포스코켐텍이 합병으로 코스피로 둥지를 옮기는 것도 주주들을 불안하게 합니다. 투자 전문업계 관계자는 포스코켐텍이 2차 전지 선도업체인 3사보다 아직 기술력과 규모가 크게 뒤떨어지는 점을 감안할 때 자칫 주가가 떨어질 수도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런 불안감을 반영하듯 포스코 시총은 지난해 3월 대비 8조 648억 원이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